好危险哦！
최대풍속 시속 이백 킬로미터를 넘은 사 호 태풍 다나스가 대만을 강타해 큰 피해를 발생시킨 가운데 태풍이 중국으로 북상하며 한반도 폭염을 더욱 심화시킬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칠 일 대만 중앙통신사 씨엔에이에 따르면 전날 밤 대만 남서부 자이현에 상륙한 다나스는 이날 새벽 서부 자이시와 윈린현 등 서부 지역을 강타했는데요. 순간 최대 풍속이 시속 이백 킬로미터를 넘을 정도로 강력했던 다나스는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를 동반하며 대만 서해안 지역을 따라 북상하다 새벽 열대성 폭풍으로 약화한 뒤 대만 해협 해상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대만 재해대응센터는 태풍 다나스의 영향으로 두 명이 사망하고 오백이 명이 부상했다고 잠정 집계했습니다. 사망자는 모두 타이난시에 있던 육십 대 남성으로 한 명은 운전 도중 강풍에 쓰러진 나무와 충돌하며 숨졌고 다른 한 명은 자택에서 사용 중이던 인공호흡기가 정전으로 작동을 멈추는 바람에 사망했다고 당국은 설명했습니다. 대만을 휩쓸고 가며 세력이 다소 약해진 다나스는 오늘 저녁 중국 남동부에 상륙할 예정인데요. 역대급 재앙의 모습을 보여준 다나스는 오는 십 일 중국 푸저우 서쪽 육상에서 소멸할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은 다나스의 직접적인 경로에는 벗어나 있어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태풍이 밀어올리는 열대 공기가 한반도에 유입돼 향후 찜통더위가 더욱 심해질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으로 올라 매우 무덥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